보살님, 그리고 거사님, 오늘도 무거운 몸을 이끌고 집에 들어가는 길이 혹시 도살장 끌려가는 소처럼 두렵지는 않으셨습니까? 현관문을 열면 반겨주는 따뜻한 온기 대신 냉골처럼 차가운 공기와 서로를 투명인간 취급하는 침묵만이 흐르는 집. 그곳은 더 이상 가정이 아닙니다. 그곳은 창살 없는 감옥입니다. 많은 분이 제 옷소매를 잡고 하소연하십니다. 스님, 저는 전생에 나라를 팔아먹었나 봅니다. 그러지 않고서야 어떻게 저런 원수를 남편으로 아내로 만났겠습니까? 이혼하고 싶어도 자식놈들 혼삿길 막을까봐, 남들이 손가락질할까봐 죽지 못해 삽니다. 지옥은 땅 밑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눈만 마주쳐도 숨이 턱 막히는 그 사람과 한 이불을 덮고 속으로는 저 인간 언제 죽나 저주하며 밥을 먹는 것. 그것이 바로 생지옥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그 지옥문을 열고 걸어 나올 용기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참는 것이 능사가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을 살리고 또한 상대를 살리는 가장 자비로운 선택일 수 있습니다. 제게 찾아왔던 한 보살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이른이 다 된 노보살님이셨는데 제 앞에 앉자마자 펑펑 눈물부터 쏟으셨습니다. 그분은 30년 전 남편의 외도와 도박으로 이미 마음이 다 떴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아이들이 어려서 참았고 아이들이 크고 나니 곧 환갑인데 이제 와서 무슨 이혼이냐 하며 또 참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30년을 쇼윈도 부부로 살았습니다. 남들 앞에서는 인꼬 부부인 척 연기하고 집에 오면 각방을 쓰며 말 한마디 안 섞었지요. 그런데 어느 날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보았는데 거기에 웬 도깨비가 한 마리 있더랍니다. 눈에는 도끼가 서 있고 입꼬리는 축 처져서 심술이 덕지덕지 붙은, 평생 남편을 미워하고 저주하며 살다 보니 본인의 얼굴이 그렇게 흉하게 변해버린 겁니다. 보살님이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스님, 저는 가정을 지킨 게 아닙니다. 저는 저를 죽이고 살았습니다. 제 아이들도 그럽니다. 엄마, 제발 이혼해. 엄마 얼굴 보는 게 더 괴로워. 라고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것이 남의 이야기로만 들리십니까? 자식을 위해서 참는다고요? 아닙니다. 불행한 부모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만큼 자식에게 큰 업을 물려주는 것은 없습니다.
불교에서는 부부의 연을 아주 깊은 업보로 봅니다. 전생에 서로 주고받을 빚이 있어서 만난 사이입니다. 보통은 갚을 게 있어서 만나는 악연인 경우가 많지요. 당신이 지난 세월 그토록 고통받았던 건 그 빚을 갚는 과정이었습니다. 남편의 폭언을 견디고 아내의 무시를 견디며 당신은 몸으로 마음으로 그 빚을 갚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빚을 다 갚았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훌훌 털고 그 자리를 떠나야 합니다. 그런데 정이 무서워서 두려워서 그 자리에 계속 앉아 있다면 그때부터는 새로운 악업이 시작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썩은 밧줄을 두 사람이 잡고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밧줄은 이미 썩어서 잡고 있을수록 손에서 피가 납니다. 이때 밧줄을 놓는 건 배신이 아닙니다. 나도 살고 상대도 살리는 방생입니다. 이혼은 죄를 짓는 게 아닙니다. 서로를 미움의 감옥에서 꺼내주는 마지막 자비입니다. 많은 분이 늙어서 혼자 되면 처량해서 어쩌나 걱정하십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그 김보살님, 황혼 이혼을 하고 1년 뒤에 다시 오셨는데 얼굴이 딴 사람이 되셨더군요. 스님, 저녁에 혼자 된장찌개 끓여서 밥 먹는데요. 그게 그렇게 마실 수가 없습니다. 아무 눈치 안 보고 다리 쭉 펴고 자는 게 이렇게 행복한 줄 몰랐습니다. 도깨비 같은 얼굴은 사라지고 온화한 보살의 얼굴로 돌아오셨습니다. 이게 바로 복입니다. 지독한 인연이 빠져나간 자리는 절대 공허하지 않습니다. 그 깨끗하게 비워진 자리에 비로소 나 자신이 들어차고 말년의 평온함이라는 새로운 손님이 찾아옵니다. 두려워 마십시오. 당신의 진짜 인생은 그 문을 열고 나오는 순간 시작됩니다. 자, 이제 저와 함께 잠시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편안하게 눈을 감으십시오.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뱉습니다. 당신의 가슴 속에 꽉 막혀있던 돌덩이 하나를 떠올려 봅니다. 그 돌덩이의 이름은 미움일 수도 있고 죄책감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 마음속으로 그 사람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조용히 이렇게 말해줍니다. 나는 지난 세월 당신과의 인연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우리가 주고받은 상처와 빚은 이제 모두 끝났습니다. 나는 이제 당신을 미움의 감옥에서 놓아줍니다. 가십시오. 나도 이제 죄책감의 감옥에서 걸어 나옵니다. 나는 자유롭습니다. 두 손을 가슴에 얹어 보십시오. 그리고 고생한 당신 자신에게 말해줍니다. 고생했다. 정말 고생했다. 이제는 행복해지자. 어떻습니까? 가슴 한구석이 조금 시원해지지 않으십니까? 당신은 잘못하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남은 생이 황금빛 자유로 가득하기를 부처님 전에 간절히 기원합니다. 성불하십시오.